국내 선수의 득점이 안 된다 그럴 때 본인이 득점을 꼭 해줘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자꾸 어떤 팀 플레이보다는 꼭 득점을 자기 본인의 어떤 기술로 득점을 하려고만 하길래 이제 그러면은 안 될 때일수록 조금 더 우리가 유기적인 플레이를 좀 돌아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거를 맞춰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많은 팬분들은 새로운 외국인 선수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떤 선수고 또 감독님 활용법은 어떻게 되실지도 궁금합니다.
이제 브랜든 브라운은 사실 이제 신장은 작지만 조금 더 몰트리 선수는 사실 신장은 크지만 좀 인사이드 우리 국내 선수의 어떤 공간 활용하는 데 대해서 자꾸 몰트리 선수는 하이에서만 놀았고 단 이제 뭐 본인의 장점을 좀 살리다 보면 그런 움직임은 가능하겠지만 조금 더 수비나 공격적인 면에서 서로 협력할 수 있는 본인이 혼자 잘하는 것보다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걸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 요 교체 시기가 사실 저희가 연전이 껴있고 그래서 가승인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로 생각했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아서 바로 바꾸게 됐습니다.
자, 결국 새로운 카드를 꺼내 들게 된 전자랜드와 유도훈 감독입니다. 유도훈 감독이 몰트리 교체 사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몰트리가 수비에서 분발하기를 기대했지만 기대에 못 미친다. 이 점이 가장 결정적인 요소였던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이 포스트에서 버티기 수비를 잘해야 되는데 정통 센터가 아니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전체적으로 이 전자랜드 분위기를 다운시켰다고 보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교체가 된 거죠.
예. 외국인 선수 한 명을 가드로 뽑았기 때문에 이 포스트 수비에 대한 부분들이 늘 걱정거리였는데요. 일단은 그 점이 다시 한번 교체의 이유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이 유도훈 감독을 한번 생각해 보면 매년 뽑았던 용병을 사용했던 용병을 안 뽑고 지금 간단 말이에요.
예.
포엘 이후에. 그만큼 어떻게 보면 강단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지금 예.
그래서 선수를 보는 눈이 어떻게 보면 뛰어날 수도 있다. 그런 것이 뛰던 용병을 뽑지 않고 새로운 용병으로 대체를 해서 쓰거든요.
그렇죠. 올해도 역시 셀비로 출발했던 상황이었는데 일단 몰트리는 또 한 명의 새로운 얼굴 브라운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유재학 감독이 먼저 작전 시간을 요청했다가 시간이 모두 지난 이후에 곧바로 유도훈 감독도 현재 작전 시간을 요청한 상황이었고요. 기대감을 높여가는 브랜든 브라운의 프로필입니다. 33살, 193.9cm, 이렇게 0.9cm가 초과되면서 장신 외국인 선수 분류가 됐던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네, 8월 필리핀 프로농구 피닉스 소속으로 34.8득점, 특히나 fadeaway 슛에 능하고 석점 슛도 준수하기 때문에 post up 능력까지 상당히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이지만 보여줄 거를 다 보여준 거죠. 지금 브라운 선수는.
예. 그 모습을 통해서 현재 18득점, 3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하고 있고요. 역시 양팀 통틀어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